아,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오늘은 뭐 제가 이제 어, 기술 유튜버를 이렇게 찍고 있는데, 음, 기술 유튜버를 몇 개 찍고 있고, 이제 기술 유튜버도 몇 개 찍고 있고 뭐 이렇게 하는데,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어, 이게 토크 유튜브도 조금 섞어서 하는 게, 음, 옛날에 뭐 정치, 사회, 경제 이렇게 섞어서 다 했는데, 기술, 기술, 기술 섞어서 했는데, 얼마 전부터 계정을 따로 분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요새 그게 더 편한 것 같고, 분명히 말하겠는데, 어, 주수, 주짓수 기술을 계속 꾸준히 동영상 올리, 올릴게요. 근데 오늘 토크 유튜버를 하나, 하나는, 하나, 주짓수에 대한 토크 유튜버를 하나 하는 게, 왜냐면, 이제 구독자나 제 주위의 사람들, 뭐, 우리가 도장인데 한 네다섯 번 다니면서 지도도 해보고 물어보는데, 아, 뭡니까? 어떻게 하면 주짓수를 잘 할 수 있냐, 좀 빨리 늘 수 없냐, 이런 질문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지금 좀 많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주짓수 한 지 한 이십 년 다 됐고, 이십 년 좀 넘었고, 실제 한 게 한 십팔 년 이쯤 됐는데, 신급 빼면 한 십팔 년도 되는데, 어떻게 하면 주짓수 좀 빨리 늘 수 있겠나, 어떻게 하면 주짓수 잘 할 수 있겠나. 뭐 저도, 뭐 저도 챔피언 생활 해봤는데, 어, 어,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 물론 일 차적으로는 진짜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꾸준하게 열심히, 특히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 주짓수는 이제 검은띠까지 한 십 년 정도만 열심히 하고 운동하면 이제 검은띠 받을 수 있어. 확실히 받을 수 있어. 열심히 운동하면. 뭐 그냥 뭐 근데 이제 문제는 뭐 주짓수 진짜 잘하고 싶는 거, 뭐, 뭐 선수, 선수 블랙벨트나 아니면 선수 보라띠, 선수 검은띠, 선수 갈띠나 아니면 지금 유튜브에서 이제 나온 동영상에 많이 나오는 이거 스타, 주짓수 스타 플레이어 출신 스타 플레이어처럼 어떻게 나오고 시합 가서 이렇게 잘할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을 좀 제가 받거든요. 사실 받아요. 그런데 이제 제일, 제일 가장 일 차적으로는 뭐 이제 꾸준하게 열심히 해야 돼. 꾸준하게 열심히. 그냥, 그냥 열심히 아니라 꾸준한 거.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한데, 열심히 하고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한데, 꾸준하게, 꾸준하게, 꾸준하게 진짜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해야 됩니다. 맞아, 맞아. 그건 어쩔 수 없, 뭐 그건 어쩔 수 없겠지. 뭐 다른 모든 것도 마찬가지지. 뭐 공부고 뭐 음악도 그렇고 뭐, 뭐 사업의 일도 마찬가지야. 뭐 열심히 안 하면 안 되는 게, 아무리 내가 재능, 재능이 뛰어나고 뭐 그 분야에 천, 타고났다, 뭐 재능이 천재다 이라도 뭐 안 해버리면 소용없으니까 뭐 그건 맞습니다. 이 차적으로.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우리가 일단 꾸준히 열심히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어 저도, 저도 뭐 이런, 이런, 이런 것들은 뭐 개인 사견으로 하는데 재능도 약간 필요하게 필요한데 나중에 좀, 나, 그, 나, 나중에 얘기하겠고, 어, 일 차적으로 어, 꾸준히 해야 되는 거하고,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기술 연구를 어머니 잘 해야 많이 됩니다. 이제 머리도 많이 굴려야 돼요. 이제 주, 어, 내, 제 아는 사람 세계 챔피언도 그렇고, 제 주위에 주짓수, 주짓수, 제 주위에 스승도 옛날 제 마스터들이나 제, 제, 제 주짓수 가르쳤던 여러 마스터를 만나본 마스터들이나 아니면 세계 챔피언들이나 제 뭐 주짓수 잘하는 사람들 치고 연구, 주짓수 연구 안 하는 사람 없거든요. 옛날에는 이제 솔직히 자료 이런 게 없었는데 요새는 뭐 자료가 넘치잖아. 유튜브나 페이스북, 에스엔에스 이런, 이런 데서 인스타, 심지어 인스타에도 보면 주짓수 기술 동영상이 많고, 또 옛날에는 제가 이천십 년대나 십 년도, 십 년쯤에 십 년, 십일 년 한창 잘 나갔을 때 그때 보면 한국 유튜버 없었는데 요새는 한국 유튜버도 많거든요. 옛날에는 좀 외국 유튜버 사이트를 많이 봤는데 요새는 이제 한국 유튜버까지 있어가지고 이제 기술 습득하기가 좀 좋단 말이야. 좋아요. 그러니까 연구를 계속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효율도 따라줄 때가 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못 모르는 사람들 옛날에 아는, 누차 말하자면 내 아는, 아는 사람, 옛날에 아는, 알았던 친하게 지냈던 형님이 뭐 자꾸 그 검도했던 사람인데 옛날 사람은 이거 그 검도라는 그런 단순 운동을 해서 그런지 막 운동하는 사람은 자꾸 뭐 단순 무식하다는 이게 치부하는데 그 뭐 그 사람, 그 사람 생각이 잘못되고 엄연하게 잘못된 생각이고 뭐 잘 모르고 한 소리고, 운동이라는 게 어머니 머리가 좋아야 돼요. 머리가 운동이라 머리가 좋아야 됩니다. 어머니 연구도 많이 해야 돼요. 연구도 많이 해야 되고, 또 제가 또 운동 오래 해봤고 또 선수 생활도 화려 챔피언 생활도 해봤, 해봐서 안 느끼지만 막히는 거 있으면 이거 좀 확실히 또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연구도 하면서 운동을 그냥 막연하게 운동 물에 물 타듯이 하는 게 아니고 막히는 거 있으면 분명히 좀 그 막힌 부분에서 좀 생각을 해야 되고 물어봐야 됩니다. 연구도 해보고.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요거 확실히 중요하단 말이야. 요거도 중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기술 연구도 많이 하고 또 동시에 뭡니까? 막히는 거 있으면 이제 확실히 뭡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꼭 생각을 해봐야 하고, 마스터 위에 내 마, 마스터나 고참이나 아니면 그 분야에 잘하는 사람들 찾아가 가지고 어, 물어봐야 돼. 그래 주짓수라는 게 확실히 참 재밌는 게 뭐 유도나 레슬링의 기술이 이제 백 가지도 다 합쳐도 한 백 가지나 백이십 가지 뭐 그게 한정이 되는데 주짓수는 몇천 가지 몇만 가지 끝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주짓수도 저도 마찬가지야. 주짓수를 한 이십 년 넘게 했지만 뭡니까? 어, 주짓수 기술 다 아직 저도 다 몰라요. 다 모릅니다. 주짓수 기술도 새로 만들어지고 또 사람마다 포인트도 약간 틀리고 또 기술도 저도 뭐 확실히 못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엄연하게 잘 못, 알긴 알아도 잘 못하는 부분이 너무 있기 때문에 저 기술 연구도 하고 계속 또 연습도 해야 돼요. 계속 해야 돼요. 그러니까 주짓수라는 게 끝이 없는 게 그런 거예요. 주짓수가 한 번 빠지면 십 년, 이십 년씩 계속 사람들이 하는 이유가 사실 그런 겁니다. 주짓수가 기술이 너무 많고 너무 다양하고 포인트도 너무 많고 또 기술도 계속 나오고 있죠 지금. 근데 유도나 레슬링 같은 건 어느 정도 기술이 좀 한정이 한계가 돼 있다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어, 아, 물론 유도하고 주짓수, 유도도 유도와 레슬링이 좀 힘들다, 힘들긴 힘든데, 어, 기술이 뭡니까? 확실히 좀 이게 주짓수보다 복잡, 뭐, 좀 한정돼 있고 복잡하지 않단 말이야. 그것도 이제 생각 문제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가 또 오늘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핵심 여기인데 뭡니까? 어, 주짓수 잘하려고 했는데 그 주짓수의 방향성을 잘 정해. 방향성. 그러니까 기술 방향성을 잘 정해야 돼. 그러니까 요게 저도 마찬가지야. 파란띠 때 뭐 보통 실력이 좀 안 늘고 방황하는 그런 사람들 많이 봤는데 저도 다른 사람들 많아서 늘, 많이 어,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왜 파란띠 때 실력이 안 늡니까? 파란띠 때 왜 방황하고 파란띠 때 그만두는 그 이유를 어, 다른 동영상에 제가 올려놨거든요. 올려놨는데 분명한 건 뭐냐면 어, 파란띠 좀 넘어가면 파란띠까지 이제 기본 기술을 많이 이렇게 마스터하는 그런 단계거든요. 그래서 파란띠 되면 이제 어느 정도 기본 기, 주짓수의 기본기가 어느 정도 됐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어, 세계 챔피언이다 이게 보면 주짓수 잘하는 사람 보면 한 코가 다 있어요. 한 코가 있단 말은 그 자기 그 특화된 기술이 한두 개씩 다 있단 말이에요. 다 있어요. 근데 그 특화된 기술을 어떻게 선택하느냐 이게 진짜 중요하단 말이야. 근데 그 방향성이, 즉 다시 말해서 방향성을 잘 정해야 된단 말이야. 그 방향성을 못 정해버리면 이제 지름길을 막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이런, 이런 낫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래 올라갈 게 뭐 돌아가는 이런, 이런 게 낫단 말이야. 그냥 막 그때 마스터를 좀 잘 만나야 되고 내가 선택 잘해야 돼. 저도 좀 선택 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스터 잘 만나야 되고 기술 선택 잘해야 돼. 그러니까 저도 많이 좀 이게 엇나가다 결국 방향 하나 정해, 정해가지고 잘 정해 선택했는데 분명한 건 이게 그 쉽게 말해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X가드를 특화할 사람인지 아니면 butterfly guard를 특화할 건지 아니면 top game을 특, 특화할 건지 아니면 뭡니까 뭐, 뭐 우리가 하프 가드를 특화할 건지 이렇게 자기가 결정을 내야 돼요. 어, 근데 주짓수라는 게 어느 정도 잘할 수 있어. 모든 기술 다 잘할 수 없습니다. 근데 어, 무조건 이제 파란띠에서 보라띠 넘어가 내가 뭐 더 진짜 잘한 주짓수 되라면 그 특화되는 기술 한, 한두 개 정도 무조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걸 잘 정해야 돼요. 잘 정해야지 예, 됩니다. 근데 요새 좋아진 게 유튜브나 이렇게 자료가 많잖아요. 근데 보면 내 신체에 맞게 내 신체가 비슷한 세계 챔, 세계 챔피언이 세계 챔피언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그, 그, 그 챔피언들 보면 기술하는 걸 보면 좀 따라하면 좀 그게 맞다. 따라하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내 신체하고 비슷한 사람들이 뭔가 잘된 사람이 있어요. 세계 챔피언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리 짧고 키 작은 사람이 이제 X가드나 butterfly 하면서 마르셀로 가르시아나 아니면 뭐 호저그리치 키 크고 하는 사람, 그리고 이제 좀 top game 좀 땅땅한 사람, 그렇게 뭐 물론 이게 사람마다 틀리지만 어 자기하고 비슷한 신체 구조를 가진 사람이 그 기술을 구사하면서 세계 챔피언 된 사람이 있거든요. 그 뒤집으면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요새도 뭐 또 세계 챔피언도 자꾸 달라지잖아. 달라지잖아. 그러니까 그 자기 신체에 맞는 기술을 가지고 어떤 어 자기 신체와 비슷한 기술을 가지고 비슷한 신체의 구조를 가진 사람이 그, 그, 그에 맞는 기술을 가지고 구사해가 세계 챔피언 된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걸 찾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분명히 자기한테 맞는 기술 엄밀하게 있거든요. 있거든요. 그 있고, 있고, 뭐 뒤져보면 자기 신체하고서 비슷한 사람이 있어요. 그 있어요. 그 호리호리한 사람, 키 작고 땅땅한 사람, 덩치 큰 사람, 순발력 좋은 사람 약간 좀 있거든요. 근데 보면 저도 뭐 따라해 보면 좀 저하고 또 안 맞는, 이거 상성이 안 맞는 세계 챔피언도 보면 동영상 보거든요. 근데 이제 상성이 안 맞는 그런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내가 아 이거는 이 사람은 잘하는데 내하고는 좀 이게 신체 구조가 틀리구나, 이게 좀 보인다면 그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장인성 선수가 어 그 경량급에서 탑게임을 진짜 잘하, 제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나라에서 경량급에서 탑게임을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 저하고는 좀 안 맞더라고요. 경량 그 장인성 선수 같은 건 이게 뭡니까? 어 이렇게 좀 합기도를 하시, 합기도 대표 대표 출신이기 때문에 어 좀 이게 순발력이나 이게 본능을 좀 많이 쓰는 스타일이에요. 물론 그렇다 해서 뭐 기술이 없는 건 아니고 기술도 잘 하거든. 근데 이제 보면 저는 이제 좀 본능이 약하기 때문에, 힘은 좋은데 본능이 약하기 때문에 이게 좀 압박 패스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좀 상성이 안 맞더란 말이야. 근데 분명히 압박 패스 잘하는 사람 호돌피 비에라든지 뭐 우리나라에 좀 몇 명 있죠. 그런 사람. 그런 사람 그 동영상 보고 이제 참조해가지고 그 따라 하시면 돼요. 그 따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게 자기하고 신체하고 비슷한 사람이 분명히 그 세계 챔피언 신체 비슷한 사람이 구사하는 기술로 어 세계 챔피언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게 근데 그게 진짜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 방향성을 잘 잡아야 된다. 근데 방향성을 못 잡고 자꾸 이러면 좀 방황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 그게 맞죠. 그게 맞죠. 내가 고수로 가는 그 시간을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 이런 것도 맞단 말이야. 그걸 엄연히 좀 생각하면 문제단 말이야. 그러니까 재능이라는 것도 사실 좀 필요한, 그건 엄연히 기술, 운동이고 공부 어느 기술이 좀 필요합니다. 재능이라는 게 무시 못해. 그 소질이나 재능이나 무시 못하는 게 뭐냐면, 아까 초창기 재능 얘기했는데 사실 그 운동도 결국 뭐 공부도 마찬가지, 뭐 타고나야지 뭐. 왜냐면 모든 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야. 어, 어느 정도 잘해라, 뭐 평균적으로 해라. 그건 뭐 노력만 가능합니다. 맞아. 뭐 솔직히 일 같은 경우도 뭐 어디 뭐 저도 아르바이트 여러 가지 해봤는데 어, 금방 평균도 못한다. 금방 오면 문제가 있는 거다. 뭐 엄연하게 그 사람 문제가 있는 거다. 근데 어, 뭐 어느 정도 잘해라, 뭐 평균적으로 해라, 그게 가능한데 극강으로 잘해라, 이건 좀 노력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다 말이야. 뭐 어느 정도 뭐 재능이라든지 그런 게 있겠지, 있겠지. 뭐 재능이라 있단 말이야. 알고 보니까 구본철 선수도 알고 보니까 누차 말하자면 구본철 선수도 어, 태권도 국가대표였습니다. 태권 그냥 뭐 선수가 아니고 태권도 국가대표 선수였고, 그러니까 주짓수도 잘할 수밖에 없고, 또 뭡니까 과거 황명세 선수, 씨름 선수, 뭐 이렇게 이렇게 소질의 재능에 어릴 때 운동했다니 그런 게 다 있단 말이야. 또 장인성 선수 아까 말했죠. 합기도 국가대표 선수고, 이렇게 뭐 과거에 한국 뭐 한코 한 게 있단 말이야. 그리고 그게 맞아. 그러니까 아시아 챔 내가 봤을 때는 아시아 챔피언이나 한국 챔피언은 뭔가 나이 들어서 시작해도 좀 할 수 있는데 세계 챔피언은 이제 나이 어렸을 때부터 해야 돼요. 세계 챔피언 분명히 나이 어릴 때부터 해야 됩니다. 맞아요. 어, 그게, 그게 확실히 황, 아까 말한 황명세 선수라든지 뭐 구본철 선수 이런 것도 보면 이제 어릴 때부터 운동했기 때문에 그게 좀 나이 들어서 운동한 사람은 좀 틀립니다. 그건 틀립니다. 저 틀리고 확실히 느끼, 그건 느끼고.
그러니까 방금 말했다시피 뭐 이렇게 어, 운동도 이제 진짜 잘하고 싶다. 어떻게 하면 잘하고 싶다. 제가 이렇게 몇 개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말하는 거 몇 가지를 이제 좀 잘 생각하시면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운동이라는 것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근데 이제 아까 말했듯이 진짜 뭐 극강으로 잘하는 그건 좀 문제가 있다면 극강으로 잘하는 그건 문제가 있는데 뭐 어느 정도 잘해라 뭐 그건 뭐 가능하고 뭐 그건 가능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잘하니 그건 가능하고 내가 좀 이게 빨리 성장하고 좀 빨리 크고 싶으면 제가 말한 그 부분을 좀 생각하시면 돼요. 그걸 생각하시면 좀 될 겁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운동도 무청하지만 어, 무식하게 단순 무식하는 게 아니고 뭐 너무나 효율도 따질 때가 왔고 그것도 생각. 그리고 또 운동이라는 게 누차 말하지만 그 때가 있다. 뭐 저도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 어, 옛날보다 실력이 좀 내가 제가 운동을 좀 많이 하는 편 지금 나이 든 것 치해서 운동을 많이 하고 있고 어, 지금 블랙 벨트 일 단 따로 받았는데 지금 블랙 벨트 받고 나서 삼 년 동안 남들 하는 거야 두 배 정도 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하는 거 두 배 정도 했는데 그에 비해서 실력이 안 느는 것도 문제. 제가 이제 나이를 먹은 것도 있단 말이야. 그 이제 어, 운동도 뭐가 때가 있지. 운동도 때가 있단 말이야. 이십 대 운동이 제대로 어, 운동도 때가 있기 때문에 이십 대 중반부터 몸이 만들어지고 삼십 대 주, 삼십 대 후, 중반 넘어가면 몸이 약해진단 말이야. 그건 또 그러니까 이십 대 때 이제 어느 정도 중반 이후로 쇼를 좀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운동도 뭐 다 때가 있고, 운동도 공부 뭐 다 때가 제대로 할 때가 있단 말이야. 그것도 명심하시고 아무튼 제가 말씀드린 걸 좀 생각하시면 돼요. 어, 아무튼 이상입니다. 예.